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한라대학교 경찰행정학과의 각종 프로그램들을 비롯해 저희 경찰행정학과만의 다양하고 재미난 행사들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저는 강원권 경찰공무원 합격률 일 위 한라대학교 경찰행정학과의 부학생회장을 맡고 있는 박서연입니다. 여러분, 대학생활은 공부도 중요하지만 학우들과의 다양한 경험을 통해 자신을 한 단계 더욱 성장시킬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한번 우리 경찰행정학과 주요 행사와 프로그램에 대하여 한번 달려볼까요? 고고싱! 우리 한라대학교 경찰행정학과에서는 일 년 동안 다양한 행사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이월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으로 일 년을 활기차게 시작합니다. 신입생 오티 때는 우리 한라대학교에 대한 소개 및 학교 자치기구 소개, 그리고 각종 여러 공연으로 진행됩니다. 삼월 개강 후 가장 첫 번째 행사로는 개강총회, 개강 파티 및 과체육대회가 진행됩니다. 개강총회에서는 신입생들을 위한 일 년 동안의 학사 일정 소개 및 다양한 친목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후 월말에는 대학생활의 꽃으로 불리우는 엠티를 갑니다. 저희 과는 엠티를 가기 전 경찰서나 국과수와 같은 공공기관들을 견학하며 다양한 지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 후 엠티를 가서 레크레이션을 진행하고 선후배들과 친목을 쌓을 수 있는 시간을 가집니다. 또한 우리 학교의 자랑인 H리그도 개막합니다. H리그는 과 대항으로 이루어지는 축구대회로 매년 우리 학과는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사월에는 학교 행사인 문필 열림제가 열립니다. 문필 열림제는 한뒤집기, 버블슈트, 오리발 끼고 달리기 등등 다양한 이색 체육 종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월에는 성년의 날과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일 학년 친구들에게는 장미꽃을, 교수님들께는 카네이션을 달아드리는 행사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대망의 축제, 문필 대동제가 열립니다. 삼 일간 열리는 문필 대동제에서는 다양한 먹거리들과 H리그 결승전, 동아리 공연을 포함해 다양한 레크레이션이 이루어지며 과별로 주점을 운영하고 연예인들을 초청하여 대학생활의 낭만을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구월에는 엠티 및 문필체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문필체전은 학교 체육대회로 일 학기에 진행했던 이색체육대회와는 달리 계주, 풋살, 발야구 등의 종목을 기준으로 순위를 매깁니다.
우리 경찰행정학과는 무려 이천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우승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체육대회가 끝나면 이 학기 엠티를 갑니다. 일 학기에 갔던 엠티를 또 가냐고요? 맞습니다. 저희 학과는 유일하게 일 년에 엠티를 두 번 갑니다. 공부도 열심히, 노는 것도 열심히 하는 우리 경찰행정학과입니다. 시월에는 동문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경찰행정학과를 졸업하신 선배님들과 어울려 레크레이션을 진행하고 저녁에는 즐거운 저녁 식사 자리도 갖습니다. 현직 경찰 선배님들도 많이 오셔서 경찰을 꿈꾸는 학생들은 누구보다 생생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경찰행정학과는 강원권 경찰 배출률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십일월에는 학술경진대회가 열립니다. 일 년 동안 자신이 갈고 닦은 학업 능력을 발휘하여 논문을 작성하여 발표하는 행사입니다.
무더위로 지치기 쉬운 계절이지만 건강 각별히 챙기시고 활기찬 방학 보내시길 바랍니다. 강원권 경찰공무원 합격률 일 위 한라대학교 경찰행정학과가 여러분의 희망찬 미래를 응원합니다. 모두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